플레이타임은 실력에 비례하지 않다. 하지만 나는 무려 5000시간 고인물이다.
<laughs> 조용히 해. 자, 아, 이거 뭘로 가야 되냐? 생각을 해봐라. 생각을 해봐라. 생각을 해봐라. 생각을 했다. 가자. 이대로 가겠습니다. 이기게 해주세요. 시청자들 다 내 손으로 죽이게 해주세요. 부탁입니다. 이분들 제 겁니다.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NTT님. <laughs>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NTT님. 나한테 살아남으면 어차피 다른 킬러가 죽일 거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가자. 뭘 인간 언저리입니까? 짐승 언저리지. 가자. <clears throat> 가자.
안돼 돌아가.
누가 로딩 이렇게 느려? 절대 안 진다. 자, 야마오카고요.
죄송한데 그러니까 하나도 몰입이 안되네요. 형님도 위통 벗고 몸에 킬당 데바데 마크 박으세요.
아, 여기 지금 뭐하냐 지금. 쩔로 가야지 마. 살구야. 이기기 싫니? 게임하기 싫으면 말로 해. 뒤로 가지 말고. 여기다. 아, 뭐야, 뭐가 반전됐냐? 어씨. 아! 아, 어디야? 아이씨. 아, 큰일났다 이거. 아, 제발요! 속임수 없다고요. 이거 안 돼, 맞죠? 안돼! 어디 갔어? 진짜 죽는다. 자꾸 장난질해요?
다 보인다 임마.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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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이 자식. 어? 이게 바로 리신 수련법이다. 눈을 딱 떴을 때 상대가 바로 앞에 있는 마법 같은 기적. 아이언이를 안 꼈기 때문에 심소리가 다 들리죠. 어떻게 이기냐 이거? 어떻게 이기지? 공속도 못 쌓았는데. 아, 야야야, 가라. 박살 내고. 아, 후레쉬 개빡친다. 쭉 뛰었고야. 너무 멀어졌어. 근데 여기 지금 봤거든요? 아, 게임 망했다. 게임 너무 망했다. 뭐를 깜짝 상자 말고 지금 발전기에 영향을 주는 거를 한 게 없어. 일단 요건 좋아요. 한 번 더 걸려주지. 오케이, 일단 걸어. 여러분 잡았거든요? 아오지다 이거. 이게 뭐야 지금. 다시 들고. 어떻게 안 되나? 어떻게 안 됩니까 여러분? 나에게 힘을 줘. 이길 수 있는 생각. 루인이 살아있어. 아직 포기하지 마. 어떻게 안 되나 어떻게? 요거 막아, 요거 막아. 잘 내고. 아오지 운영대라면 이길 수 있다고? 아, 저 시계여가지고 가봐야지 알아. 일단은 여기 있네. 아, 이거 따라가는 건 멍청하지. 아오지 운영관이 맞아요. 시청자가 답을 줬어. 답은 아오지 운영이야. 저 끝에 거 다 주고 여기 발전기 3개 지키면서 루인이 살아있거든. 시간 좀 있어요. 아, 네! 욕심이야! 욕심이야! 이거 찾긴 했거든요? 그렇지.
뭐야, 어디야? 너 여기지? 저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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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저 끝에 하면 맞다 여기. 때리는 거 욕심? 때리는 거 욕심? 때리는 거 욕심? 욕심 아니야, 욕심 아니야, 욕심 아니야. 공속 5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욕심 아니야. 이거를 아우지로 다시 꺼내야 돼. 들어가야 돼요. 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폐기. 아, 폐기. 어? 어! 이거 잡으면 아우지야. 잡으면 말이지. 젠장 맞으리. 아, 벌레 같은 놈들 이거 득실득실 모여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잡아! 야, 튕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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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겼. 아, 루인 터졌다. 아우지, 아우지, 아우지. 튕겼다. <laughs> 아, 그러게, 어? 좋은 인터넷을 썼어야지. 어디야 여기? 아, 자, 잘못 갔다. 잘못 갔다. 야, 아우지 여기 잘못 들어갔다. 오케이.
이분들은 몇백 시간 한 유저들이니 비하하지 말라 이런 벌레 같은 놈들.
나만 간다. <laughs> 나만 간다. 벌레 같다는 게 아니라 이 벌레같이 강력한 생명력을 말하는 거지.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 많이 켰다. 걸고 깜짝 상자로 이겨야 돼 이거. 고! 이제 치료하고 있다. 가운데 거 킬 건데 이거. 아, 많이 켰네. 아, 다 켰다. 졌다 이거. 졌어. 아, 징글징글 맞을 놈들. 아, 시간이 없다. 0킬각이야 이거. 완전 0킬각이야. 2 걸고 깜짝이야. 깜짝 상자 제발. 아, 구조. 얘 막기가 너무 버겁다. 아, 산발적이 <laughs> 다 지켜야 된다. 너무 열이 받는다. 어, 얘 그래도 모른다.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여기 있네. 오케이. 어, 진짜 모른다 이거. 잠깐만, 이거 칼찐가 설마? 아니지? 오케이. 저 끝에 거 깜짝상자로 또 막으면은 몰라 이거. 깜짝상자로 또 막으면은. 아, 치료하고 있네. 어, 뒤로 간다고? 오버 아닌가? 이거 오버 아닌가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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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길 수도 있어요. 이길 수도 있어요. 진짜 잘하면 이김. 걸고 저 반대쪽. 제발 켜지지만 마라. 지금 켜지지 마라. 그렇지. 모른다 이거. 아, 저 살렸다 저거. 60초만 어떻게 막아볼까요? 다시 박사. 아니 그냥 박살을 내고 들어서 걸고 저 옆으로 가서 요거를 깜짝 상자로 다시 박살을 내고. 다 박살났다. 치료 다 치료 완료. 애들이 이걸 모르고 있어. 애들이 이 발전기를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각이 나오는 거야. 저기 발전기 있는 거를 알았으면은 괜찮은데 얘가 지금 세 발전기가 여기 뭉쳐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 애들이. 아, 누가 몇 번인지가 기억이 안 난다 지금. 와, 이거 되게 많이 켰네. 빨리. 이번에 모든 것을 겁니다. 제발! 이거 죽지 않나요? 아, 켜졌다. 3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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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kill.
왜 안 보여 피자국. 아, 놓쳤어. 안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멀리 못 갔을 텐데. 에이, 치료했다. 그럼 나갔다. 혹시 모르니까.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일단은 황배를 달성했어. 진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아, 조용히 해라! 그 버르장머리 없는, 어? 나 때는 말이야. 일로 와. 이럴 줄 알았지 내가. 잡았다. 일로 오시고요. 3kill, 3kill. 포기해라. 포기해라. 얘 내 거다. 클로데 포기해라. 내가 2강만 노리고 있었는데 제대로 걸려들었어요. 출입구를, 반대쪽 출입구를 몰랐을 거야. 그래서 여기서 대기하고 치료하고 하다가 얌전히 물갈이나 당해라. 얌전히 물갈이나 당해라. 얌전히 물갈이 당해라. 아, 이거 나 박살 낼까? 형 지금 구하시면, 아, 이거 안 오시네.
여기 있네요, 옆에. 일로 와라, 일로. 아.
시참하는 사람들 못한다고 비하하지 마세요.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벌레 같은 놈들 얌전히 죽어라.
<laughs> 누가 벌레 같다 그랬어. 저요! 선생님, 저요! 그만큼 바퀴벌레만큼 강인한 생명력이다 이거지. 칭찬이죠, 칭찬. 당첨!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첫 번째 즉처리 축하합니다. 제제 이렇게 해서, 야 이거 봐, 아이템 봐. 나 이거에 상대하고 있다니까요. 어? 자, 여기 이거 봐, 아이템 봐. 요 아이템에다가, 어? 요 아이템에다가 칼찌, 구조, 불굴, 아드, 칼, 와, 이 양심도 없다. 양심도 없어. 이거 탈진폭 하나도 안 되고 요것만 들었네. <laughs> 진짜. 아니 봐, 이거 봐. 불굴 다 불굴 들었네. 불굴, 대하, 자힐, 패기. 칼찌르기 말린다, 말려 죽인다 이거야. 그러니까 말려 죽이니까 불굴로. 아, 이게 또 플레이 스타일 바뀌어야겠네요. 이야, 이거 칼찌, 칼찌, 칼찌. 얘는 칼찌 대신 패기. 이야, 진짜 진짜. 알았어, 알았어. 너네. 내가 알았다.